그렇지. 오! 우와! 오! 우와! 야, 힘쓴다. 오, 대박. 아, 붕어 멋있게 생겼죠? 체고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힘 정말 잘 쓰고.
아까 제목이 뭐라 했죠?
붕어 잡는 곰입니다.
붕어 잡는 고기요?
붕어 잡는 곰.
아, 붕어 잡는 거.
<laughs>
곰님, 한잔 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안 들어가죠?
네.
스윙하면 안 들어가요. 그냥 앞에 떨어지는 지점에다가 떨궈야 돼.
바닥에 아주 그냥 난리네, 난리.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예, 한잔 먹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좋은 거 주세요.
시간 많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 잡는 곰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오늘 경기도 용인의 송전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송전지 노지 포인트고요. 앞쪽으로 이 수몰나무들 아, 예쁘게 아, 잘 발달되어 있죠. 아, 지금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는데 이 비가 붕어들을 좀 불러줄 어, 반가운 비가 될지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앞에 쓰레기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붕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사장님. 여덟 치, 아홉 치.
여덟 시, 아홉 시 될 것 같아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우와, 오, 힘쓴다. 오. 붕어요. 오.
자, 첫수 나옵니다. 아, 턱걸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자, 어, 체고가, 오, 체고가 아주 좋습니다. 자, 송전지에서 만난 첫 번째 붕어입니다. 사이즈는 이십팔, 예, 아홉치입니다. 아직 입속에 지렁이도 있네요. 지렁이하고 글루텐 보쌈해서 쓰고 있는데 삼 점 이 칸, 아, 수몰나무에 박아놓은 맨 오른쪽 대에서 나왔습니다. 아직 산란의 기미는 보이지 않아서 살림망에 좀 넣었다가 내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협찬받은 맹호 살림망, 예, 붕어 호텔에 잠깐 대실 좀 끊겠습니다. 자, 송전지 아홉치 붕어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이른 시간에 어, 첫 수가 나와서 어, 분위기는 아주 좋습니다. 자, 계속 낚시 이어가겠습니다. 어, 찌가 하나 없어졌다. 우와, 우와, 찌가 하나 없어졌다. 우와, 우와, 뭐야? 아하이. 아, 찌가 없어졌길래 챘는데 블루길입니다. 아, 이거 참. 찌가 또 없어졌다. 그렇지. 찌가 또 없어졌다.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씨. 아하이. 조명 세팅하고 있는데 찌가 또 없어졌습니다. 아, 지금 블루길 붙었나 봅니다. 블루길 두 마리째입니다. 어, 사장님 오셨어요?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자리에 계신 사장님께서 <laughs> 감사하게도 어, 먹고 하라고 간식 주셨습니다. 먹고 힘내서 어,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erever we go, we'll always know. From the highest Mountain to the bottom of the ocean, yeah. Our song is running like a river. Let the current take us there. We've got the melody to set us free, singing destiny. We've got the melody to set us free, singing destiny.
입질 입질 팔 번. 그렇지. 우, 우차. 입질 입질 팔 번. 그렇지. 우, 우차. 그렇지. 우, 우차. 그렇지. 오. 야, 힘 잘 쓰네. 좋다. <laughs> 야, 찌올림 좋았습니다. 야, 우차. 팔 번. 어, 비상 삼 점 이 칸대인데 찌를 몸통까지 쭉 올렸습니다. 사이즈가 삼십이입니다. 네, 삼십이가 조금 넘네요. 붕어 죽입니다. 아, 체고 좋죠. 아직 산란공은 안 열렸고, 아, 붕어 진짜 멋있게 생겼습니다. 베스터 붕어답게 전형적인, 어, 체고도 높고, 야, 빵도 좋고. 자, 빵 한번 보십시오. 아, 좋죠. <laughs> 아침장에 만난 삼십이 센티미터 월척 붕어입니다. 아, 붕어 멋있게 생겼죠? 아, 체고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힘 정말 잘 쓰고 찌도 몸통까지 밀어 올렸습니다. 아, 붕어 진짜 멋있게 생겼습니다. <laughs> 자, 포인트 전경인데요. 어제 그리고 오늘 두 마리의 붕어 다 지금 저쪽 팔 번 제일 우측대에서 나왔습니다. 앞에 수몰나무도 있고 어, 포인트 아주 멋있습니다.
그렇지. 오! 우와! 그렇지. 오! 우와! 야, 힘쓴다. 오, 대박. 그렇지. 오! 우와! 오야. 오. 야, 이... 오야. 오. 야, 힘쓴다. 오, 대박. 나와라. 오야. 오. 야, 이 크지도 않는 놈이. 야. 이리 와라. 으. 오. 그렇지. 그렇지. 야, 수심이 지금 여기가 저 정면이 이 미터가 살짝 넘습니다. 야, 수심이 깊다 보니까 힘을 무지막지하게 쓰네요, 진짜. 야, 아주 그림 같은 입질 한번 해줬습니다. 우차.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우차.
아, 그 박성호 그렇게 큰 건 아니네.
어허. 아까랑 사이즈가 똑같네요. 삼십이가 살짝 넘습니다. 자, 아까 만난 녀석과 쌍둥이입니다. <laughs> 삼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는 삼십이 점 오는 안 되고요. 삼십이 점 한 이삼 정도. <laughs> 야, 붕어 좋습니다. 아, 정면에 제일 긴데 사 점 오 칸. 지금 고기들이 딱 회유에서 들어오는 그 통로에다 넣어놨는데 거기서 나왔습니다. 수심이 이 미터가 넘어서 손맛도 아주 좋고요. 아, 붕어 죽입니다. 힘도 좋고 채색도 좋고, 아, 진짜 죽인다. 아, 이 맛에 낚시하죠. <laughs> 자, 잠깐 들어가 있어라. 우차. 자, 용인에서 오신 조사장님, 예, 어제 저 대추차도 챙겨주시고 커피도 챙겨주시고, 아, 덕분에 간식 잘 먹었습니다. 장원이 몇 센치인가요?
삼십삼이요.
삼십삼.
예.
아, 아, 붕어 좋네요.
아직 산란은 한참 멀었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잡은 붕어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붕어 호텔에 대실 들어와 있었습니다. <laughs> 아, 방생지퍼 있으니까 너무 좋네. 자, 자, 이 녀석이 어제 나온 아홉치 붕어고요. 어, 하루 동안 있었는데도 아, 붕어 상한 데 없이 깨끗하게 잘 있습니다. <laughs> 새 붕어 호텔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예, 아홉치고요. 어, 이 녀석들은 똑같은 사이즈 삼십이 점 오인데요. 이야, 붕어 진짜 죽여줍니다. <laughs> 멋있죠? 야, 지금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는데 묵직합니다. 아. 자, 오늘 여기서 이 송전지에서의 하룻밤 낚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비도 오고 그래서 어, 좀 힘든 낚시를 했는데 다행히 멋진 월척 붕어를 만났습니다. 지금 현재 송전지는 만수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포인트도 수심이 굉장히 깊고 찌올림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손맛도 좋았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붕어 잡는 곰을 응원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멋진 붕어 만나볼 수 있도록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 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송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총무님이 마대자루를 주시거든요. 본인 쓰레기만 마대자루에 담아도 이렇진 않을 텐데, 아, 안타깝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송전지 오시는 분들은 쓰레기는 꼭 아, 마대자루에 담아서 버려주시길 바랍니다.